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구독자님 질문이 이제 들어오셨는데요. 첫 번째 시그마상하고요. 시그마상에 대해서 두 번째 확산수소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셨는데요. 먼저 이 확산수소라는 개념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건 이제 야후 재팬 쪽에 이제 인터넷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개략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제가 비확산성 수소라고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예, 1번에 확산성 수소가 있고요. 확산성 수소가 있고, 두 번째 비확산성 수소가 있는데요. 얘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대략적으로 200에서 400도까지의 저온에서 방출되는 수소가 확산성 수소다 이렇게 됐죠. 200에서 400도 정도, 200에서 400도의 저온에서 방출되는 수소. 비확산성 수소는요, 옆에 이제 보실까요? 보시면 이렇게 있죠. 400에서 600도 이상의 고온에서 방출되는 수소가 비확산성 수소다 이렇게 돼 있죠. 얘는 400에서 600도로 올라가야 방출되는 거죠. 빠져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러면 결국 이게 지금 보시면 용접 용어 중에 이제 나오는 내용인데요. 보시면 용접 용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용접 용어 보시면 잘라버리고요. 글자 좀 작은가요? 좀 키울까요? 더 크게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용접 용어에서 나오는 건데 너무 크네요. 글자가 좀 줄여보겠습니다. 예. JIS에 나오는 용어, JIS에 나오는 용어인데 보시면 확산성 수소라는 것은 이제 확산성 수소 말씀드리는 거죠. 예, 용접 기술에서의 분야에 있어서 술어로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용접 용어로 아크 용접의 용접 현상에 정의되는 용어의 하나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확산성 수소는 확산이 잘 움직인다는 얘기잖아요. 이제 금속 내부에서 이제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한다는 거죠. 용접금속이죠. 비드. 용접 부위 일부로 용접 중에 용융 응고된 부분을 금속을 보통 용접 금속이라는데, 이 부분의 결정격자 내를 금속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원자상의 수소를 말하는 겁니다. 원자상의 수소. 그러니까 원자상의 수소는 H죠.
H2는 분자죠. 예, 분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원자를 말한다는 거죠. 원자. 원자는 가장 작기 때문에 잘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만 분자는 등치가 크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 못하죠. 예, 확산이 잘 안 됩니다. 예, 안 됩니다. 그래서 원자상의 수소를 말합니다. 용접금속 중에 수소량이 증가되면 저온균열, 용접 후에 용접부의 온도가 상온 부근으로 저하되면서부터 발생되는 균열의 총칭을 저온균열이라고 그러죠. 발생 원인으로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용접할 때 주로 수소가 들어가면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가는데 수소가 들어가면 안 되죠. 빨리 빼내야 되죠. 그래서 수소를 빼내기 위해서 하는 게 뭡니까? 도금이나 용접에서 특히 도금 후에는 베이킹이라 해가지고요. 베이킹, 빵 굽는 거죠. 베이킹으로 해서 도금하고 바로 베이킹로에 집어넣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종이에 틀립니다만 아까 확산성 수소가 들어가는 200에서 400도 정도 사이, 예, 그래서 그 온도로 유지하면 수소 원자가 수소 분자로 되기 전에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수소를 빼내야 수소 취성이 생기지 않죠. 수소 취성. 수소 취성 방지죠. 수소에 의한 깨짐을 방지하는 거. 방지. 이게 베이킹의 목적이죠. 근데 도금은 베이킹이라 하고요. 용접은 이제 직후열 처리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용접 후에는 직후열 처리라고 바로 한 200도 정도, 150에서 200도 정도로 직후열 처리로 해서 가열해서 용접하는 경우는 베이킹처럼 도금처럼 부품이 작지 않고 크기 때문에 바로 이제 토치성으로 해서 직후열 처리로 해서 한 150에서 200도 정도로 가열해서 수소를 빼내는 작업. 그것도 이제 결국 확산성 수소를 빼내는 거죠. 비확산성 수소는 400에서 600도니까 예, 요건 아마 비확산성 수소를 빼내는 이런 내용들은 잘 저도 보지 못했는데 아마 이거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확산성 수소가 주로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시그마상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시그마상에 보시면 시그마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이 금속을 함유한 복잡한 금속간 화합물이다. 크롬과 철이 만나기도 하고 티타늄, 바나듐, 망간 등이 복합적으로 만든 금속간 화합물입니다. 탄화물이 아니고 금속간 화합물. 구조는 이제 입방이 아니고 정방 구조를 가지고 단위 격자에 약 30개의 원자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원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루어진 금속간 화합물을 보통 시그마상이라고 부릅니다. 좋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또 크롬을 다량 함유한 내열 강철 등의 침상 조직이 조대화돼서 결정화된 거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고요.
기계적 성질이 좀 떨어집니다. 열화됩니다. 고온 크랙도 야기하고요. 조대 결정, 결정이 좀 커지기 때문에요. 생성 온도 범위는 약 1000에서 600도 사이에서 생성된다. 그래서 고온에 가열할 때 시그마상이 생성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죠. 스테인리스강 쪽에 이제 설명하면서 나오는데요. 천이금속, 아까 천이금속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천이금속은 뭐냐면요. 불완전한 D각을 가진 천이원소가 만든 금속이라 설명되어 있고, 주기율표상에서 스칸디움부터 구리, 여기 이제 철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트리움, 은 하고 하프늄, 금, 이런 게 천이금속입니다. 이런 것들이 천이금속인데 D전자가 응집에 관여되고 응집력이 크고 응집이 높다. D전자 상태의 특성이라 촉매재료, 초전재료, 저장재료 등이 개발된다. 이렇게 된 설명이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건 이제 duplex 스테인리스를 설명한 그런 자료인데 보시면 여기 온도별로 나오죠. 온도. 시그마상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상들이 있습니다. M23C6 우리가 많이 보던 탄화물도 있고요. 온도, 아까 말씀드린 온도의 고정도 온도에서 시그마상이 만들어지고 좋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여기에 있으면 잘 깨진다. 이제 그런 내용이 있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거 좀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시그마상 관련돼 가지고 사고 사례 난 걸 제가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걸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목은요, 시그마상 관련해 가지고요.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사고 사례 실패 지식 데이터베이스라고 제가 올린 자료인데, 실패 지식 데이터 베이스, 좀 제목이 길죠? 가로 열고 해외 실패 사례, 해외 실패 사례 해가지고요. 90번입니다. 90번. 여기 보면 요걸 이제 입력하시면요, 검색해 보시면 요게 시그마상의 실제 생성된 사례, 그 다음에 파손된 사례를 나타낸 것이 있기 때문에 요걸 좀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연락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